야,
이병 이선균.
방금 뭐 봤어?
안 봤습니다.
확실해? 방금 눈가리가 지금 TV에 꽂히던데.
네. 죄송합니다.
아, 왜 거짓말을 해? 누가 TV 보지 말래? 봤으면 봤다, 안 봤으면 안 봤다. 어? 아, 이 새끼 큰일 날 새끼구만. 내가 제일 싫어하는 놈이 거짓말 치는 새끼야, 거짓말 치는 새끼. 어?
죄송합니다.
이거 무서운 놈일세. 뭐 나중에 지가 뭐 해놓고도 안 했다고 할 거 아니여.
아닙니다.
그 마음의 소리도 써놓고 안 썼다고 하고. 어?
아닙니다.
아니 이게 뭐라뇨? 어?
아, 이 새끼 이거 보니까 짬도 쥐알태 같은 게 전투복 제대로 똑바로 안 입어? 아, 나 그냥 넘어갈라 그랬더니 씨, 상의 요대 하의 삼선일치하라고 몇 번을 얘기했어. 어? 그 내 말이 그냥 호구로 들리지? 죄송합니다. 뭐가 죄송한데? 전투복 삼선일치 안 해서 죄송합니다. 알면서 왜 그랬어? 일부러 나 그냥 X라고? 아닙니다. 뭐가 아닌데? 죄송합니다. 그럼 왜 그랬냐고. 죄송합니다. 죄송하면 군생활 끝나냐? 아닙니다. 아니면 군생활 끝나냐고. 어? 한 번만 더 죄송하다고 해봐. 미안합니다. 이 새끼 완전 돌았네. 하, 나 이 새끼 어떡하지? 내 개념을 지금 안드로메다로 짱 박아놨나? 일어서. 일어서 이씨. 앉아. 일어서. 앉아. 일어서. 앉아 할 때 저는, 일어서 할 때 미친놈입니다. 앉아. 저는 일어서. 미친놈입니다. 앉아. 저는 일어서. 미친놈입니다. 앉아. 저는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내가 네 학교 뭐 친구냐? 뭐 사회 나왔어? 아닙니다. 아, 이 새끼 진짜 어떡하지? 너 맞선임 누구야? 소영호 상병입니다. 그 새끼한테 가서 그대로 전해. 소영호 상병님, 효자손 병장님이 오시랍니다. 그러면 왜 할 거 아니야? 아, 그럼 그냥 와보시면 안답니다. 저 때문에 그냥 된 줄 아십시오. 이렇게 그대로 전해. 알았어? 알겠습니다. 가봐. 요병장. 대박이다, 씨.